태극낭자들의 활약으로 골프 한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지역에서 골프 유망주를 발굴하고 골프의 저변 확대를 위한 무료 골프 클리닉이 열릴 예정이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홍은영 기자가 전합니다.
한국 골프의 자존심을 지키는 태극낭자들의 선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인비, 신지애를 비롯해 한국 여자 골프 프로들이 꾸준한 활약을 펼치며 골프 한류 바람을 일으켜 한국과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박우수 프로는 박우수 골프스쿨에 대한 한인들의 성원에 감사드리며 골프 꿈나무를 발굴하는 동시에 골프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맞춤형 무료 골프 클리닉을 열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성원에 감사하고자 제가 무료 클리닉을 하게 됐고요. 더 크게는 또 이제 골프 저변 확대를 위해서 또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꿈나무 육성을 위해서 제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를 시작으로 어, 한번 실시를 해보고 계속적으로 제가 실시할 계획입니다.
박우수 프로는 이번 무료 클리닉을 계기로 향후에 지속적으로 무료 골프 클리닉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무료 골프 클리닉은 네 명의 티칭 프로가 지도하며 성인반과 어린이반으로 나뉘어 실시됩니다. 오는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과 유월 일일 토요일에 양일간 실시되는 이번 무료 골프 클리닉은 성인은 오전 아홉 시부터 정오까지, 어린이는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됩니다. 박우수 골프스쿨은 아이들이 심신단련을 하면서 알찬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여름방학 골프 캠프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서머 캠프는 주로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아이들이 게임을 통해서 재미있게 골프를 배우게 함으로써 어, 흥미를 유발시키고요. 더 나아가서는 집중훈련과 또 포기하지 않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어, 교육을 시키려고 합니다.
여름방학 골프 캠프는 칠 차로 나뉘어 실시되며 일 차 골프 캠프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실시됩니다. 캠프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이며 골프 스윙의 기본, 퍼팅, 칩샷, 피치샷, 벙커샷, 나인홀 필드 레슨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됩니다. WKTV NEWS 홍은영입니다.